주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생명의 말씀을 듣고자 모인 당신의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꼭 필요한 생명을, 소망을, 기쁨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은 그 사도행전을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성경이라는 책이 어떤 책인지 다 아시겠습니다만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퀴즈를 내겠습니다. 성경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신 다음에 툭 떨어뜨린 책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문제 통과 못하면 그 다음 못합니다. 자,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내려보세요. 예, 그럼 통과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 하면 왠지 그 하나님 말씀이 있는 그대로 하나님 막 불러주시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막 열심히 써가지고 그렇게 갖고 있는 책으로 생각하기가 참 쉬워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하면 다들 그냥 꼼짝 못합니다. 오, 그렇구나. 뭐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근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아요. 실상 성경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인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역사 속에서 일어난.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이 볼 때는 그게 무슨 하나님의 역사야. 우연이지. 예를 들면 모세가 호렙산에서 그 광야 여행하다가 어느 바위 앞에 가서 바위를 딱 쳤더니 뭐가 나왔어요? 물이 터져나와요. 우리는 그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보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 그 지역에서는 물이 그, 그런 바위 밑에 이렇게 많이 모여 있대요. 그래서 그걸 우연히 쳐서 나온 거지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눈이 아니면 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라고 쓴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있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문학을 합니다. 문학. 시를 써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다 하고 시를 쓰고요. 어떤 사람은 지혜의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 직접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자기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감동을 주셔서 이렇게 하셨다. 그것이 바로 시편이라든가 전도서라든가 잠언이라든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잠언만 읽으면 하나님 안 믿어도 읽을 수 있어요. 그거 다 좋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교회 나가는 걸, 자식들이 나가는 걸 반대하지 않습니다. 왜? 교회 나가면 다 무슨 얘기만 한다고요? 좋은 얘기만 한다고. 그래서 교회 나가도 좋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근데 그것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체험한 사람들이 신앙 고백으로 쓴 글들이란 말이에요. 또 어떤 거는 예언이 있습니다. 예언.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감을 주셔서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감을 주셔서 오늘 이 시대에 벌어지고 있는 이 일들에 대해서, 이 정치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모스서에 보면 이 부동산 투기업자들을 아주 야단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들이 집을 연달아서 사서 갖고 있는 놈들아, 집 없는 사람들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 이런 얘기 나와요. 이것도 예언서에 나, 나옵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는 게 없어요. 예언서예요. 그래서 성경이라는 책은 인간의 모든 역사와 삶의 모든 분야와 관계된, 심지어 자기 기도하고 뭐 문학 활동까지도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소위 말하는 역사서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쭉 가서 어디까지 갑니까? 역대기 하까지 가는 거예요. 역사서입니다. 그 역사서 끝에 에스더서 또는 느헤미야, 에스라, 이거는 짧은 개인의 역사를 또 거기다 갖다 붙였어요. 그래서 일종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이 있죠. 시편, 뭐 욥기, 잠언, 뭐 전도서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예언서, 이사야, 예레미야 이렇게 해서 말라기까지. 이게 하나의 구약의 구약이라는 하나의 성경인데, 이 성경 보세요. 하나님 직접 불러준 거 있어요? 박 아무개야, 내가 이렇게 말하니 써라. 이 아무개야 써라. 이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심지어 태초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야기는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 아담, 아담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봤어요? 못 봤어요? 이렇게 쉬운 문제도 몰라? 그렇죠? 아담은 일곱, 여섯째 날 만들어졌기 때문에 첫째 날, 둘째 날에 있었, 다섯째 날까지 있었던 일은 전혀 몰라요. 근데 그게, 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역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신, 영감을 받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그것도 처음부터 쓴 게 아니에요. 처음에 누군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이걸 계속 구전으로 전해주는 거예요. 입에서 입으로. 그래서 밤에 모닥불 피워놓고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 딱 이야기해 줍니다. 또 대를 이어서 계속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다가 이제 문자가 발명이 되면서 이제 쓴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글자 그대로 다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하면 나는 무식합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성경 비평학이라는 게 나옵니다. 어디까지가 정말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고 누가 여기에 개입했는지 이런 거를 보면 또 알아요. 그 비평학을 해서 이렇게 뒤져보면 이건 누군가 이렇게 했을 것이다 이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성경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다라는 말을 그래서 한 거예요. 아무나 성경 읽었다고 누구나 읽을 수 있는 이해하기 쉬운 책이라고 해서 아무나 뭐 이렇게 저렇게 떠들면 안 된다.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이 해야 된다 하는 영감을 받으면서 그렇게 나온 게 성경입니다. 참 무섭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하나님이 직접 다 불러주셔서 쓰셔서 그걸 받은 책이 좋을까요? 아니면 사이 전반에 걸친 이런 역사, 문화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이게 어디까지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 잘 긴가민가 하면서 써놓은 책이 좋을까요? 어느 게 좋을까요? 지금 이 성경이 제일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만일 이걸 하나님께 직접 쓰셔서 누가 썼다. 그러면 여기 하나라도 어긋나면 그러면 죽어야 돼. 그냥 그 자리에서. 그러면 아주 살벌한 세상이 되는 거예요. 성경 물 글자대로 되나 안 되나 보고 있다가 안 해? 너, 너 바리새인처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어디까지 하나님 말씀이고 어디까지가 잘 모르겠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에게 숨통이 터지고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쓰여진 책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참 감사하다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심지어 성경이라는 것이 원본, 최초의 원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원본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원본 없어요. 다 사본이에요. 최초의 원본이 있는데 다 베껴 썼어요. 베껴 쓴 것들이 지금 남아있는 건데 그 중에서 가장 권위 있는 게 마소라 텍스트, 텍스트라는 건데 이거는 사해 동굴에서 발견된 거예요. 양치기 소년이 들어갔다가 그게 가장 권위 있는 사본이고요. 전부 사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내가 가진 성경, 내가 읽는 성경이 이게 맞아! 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일부 무식한 사람들이 New King James Version이라고 해서 이것만이 진리다 이렇게 떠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셨죠? 유튜브나 이런 것도 보셨을까요? 그 사람들 한마디로 나는 무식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니까 불쌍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 말 그대로 따라가면 안 돼요. 흠정역, 그건 십육 세기 영국의 제임스라는 제임스 왕이 번역한 건데 아주 고어죠, 고어. 그게 진리 아닙니다. 원본을 영어로 번역한 것뿐이에요. 번역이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읽는 성경도 다 번역이잖아요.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대강 흐름, 주님의 뜻이 뭐다라는 걸 알면 되는 거지. 이 글자 안 맞는다고 해서 막 시비 걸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그런 책인데, 성경은 이게 정말 무한한 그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성경 읽을 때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 속에서 역사 속에 했던 일이다라고 믿으면 그 믿음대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이 재현돼요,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적은 수가 모여서 공부하는 것의 이점은 뭐냐면 주고받는 거예요. 예? 입 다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자꾸 대답 안 하면 한 사람씩 이름 불러서 물어볼 겁니다. 뭘 물어봤죠, 좀 전에? 예, 이, 이 성경에서 일어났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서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이 사람들 속에서 일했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나와 함께 일하실 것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성경의 힘이에요. 그 사람에게만 특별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신약 성경은 구약의 모델을 따라서 그대로 지어졌어요. 자, 신약에서의 역사서 하면 뭐가 역사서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역시 이건 장로님이 대답해야 돼요. 자, 장로님. 신약에서 역사서에 해당되는 거 다섯 권이 있습니다. 뭐 뭐죠? 사도행전. 또 맨 앞에부터 읽으시면 되는데 처음부터 신약성경. 네. 그리고 사도행전 다섯 권이에요. 이게 역사서예요. 왜? 복음서 보세요. 역사죠? 예, 짧은 삼 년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삼 년은 아니지. 한 삼십삼 년이라고 봐야 되겠다. 예수님이 태어날 때 그때 역사부터 시작되니까요. 그게 역사서입니다. 사도행전까지 가요. 그 다음에 이제 구약의 그 문학 작품에 해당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시편도 없고 잠언도 없고 전도서도 없지만 일종의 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 서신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뭡니까? 우리 뭐부터 시작할까요? 우리 바로 이 사도행전 전에 공부했던 책부터 시작합니다. 뭐죠? 자, 이소열 집사님. 오, 그걸 아셨어요? 예, 로마서부터 시작합니다. 로마서, 고린도서 쫙 해서 어디까지 가요? 유다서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문학이 나옵니다. 문학.
문학이면서 예언이기도 해요. 딱 한 권. 마지막 책. 자, 김정 집사님. 어우, 어우, 대단합니다. 이거 세상 사람 물어봐서 아무도 몰라. 여기 있으니까 알지. 요한계시록. 이거는 일종의 환상문학입니다. 사실 여러분 그 나니아 연대기 또 우리 그 뭡니까 그 일 부, 이 부, 삼 부로 영화 나, 나왔던 거 있잖아요. 이거 뭐지? 호빗족 나오고 왜 반지의 제왕. 이것도 다 이게 다 요한계시록에서 다 따온 거예요. 다 서양 문학의 환상문학은 다 여기서 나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나니아 연대기 썼잖아요. 이분이 기독교인이에요. 완 정말 고, 독실한 분이에요. 이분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감동받고 개, 감동을 이렇게 그렇게 쓴 거예요. 그런 게 다. 자, 이게 그 성경은 얼마나 다이나믹한지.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서양 모든 서양 문학은 다 어디서 나왔다? 성경에서 나왔다. 우린 말만 들었지 정말 그런지 아닌지 못 느껴요. 근데 성경을 정말 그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만 읽으면 못 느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쓴 책이다 이렇게 읽으면 좀 눈이 넓어지고요. 근데 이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야 하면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하나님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걸 너무 경전으로 거룩한 책으로 해서 이걸 모셔놓으면 안 됩니다. 따라하십시다. 성경은 책이다. 이걸 영어로 뭐라고 부르죠? 이걸? 바이블이라고 부르죠. 바이블. 바이블의 뜻이 뭐죠? 우리 이런 건 부목사님 물어봐야지. 박 목사님, 바이블이란 말의 뜻이 뭡니까? 이야, 이거 이 부목사라고 해서 다 아는 게 아니에요, 이거. 박 목사님이니까 알지. 자, 이게 헬라어로 비블로스라는 말에서 나오는데, 비블로스라는 말이 책이라는 뜻입니다. 단 한 권의 책. 그래서 바이블이에요, 바이블. 이 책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큰 자산. 이 책입니다. 책은 이렇게 덮어놓고 있으면 책이에요? 뭐, 뭐 할 때 책이죠? 펼쳐놓고 읽어야 책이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덮어놓고 믿지 말고 펼쳐놓고 믿자. 펼쳐놓고 믿어요. 읽으면서 믿어야 돼. 읽으면서. 그런데 이 소중한 성경책을 일 년 내내 그냥 이렇게 덮어놓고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죽하면 교회가 해마다 이 성경 읽어라, 읽어라 해서 우리 교회는 매년 성경 읽기 주보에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래서 네 개 합니다. 그럼, 그럼 자기들이 그 읽었으니까 교회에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해마다 그 양을, 양이 아니구나.
부엉이, 부엉이를 이렇게 예쁘게 만든 걸 줘요. 사람들이요, 은혜 받으려고 이걸 하는 게 아니라 부엉이 타려고 읽는다니까. <laughs> 이야, 이게 참. 그렇게라도 읽어서 다행이죠. 어쨌든 성경은 그런 책입니다. 열어놓고 믿어야 돼요. 열어놓고 믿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꾸며낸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다 실제로 있었던 일, 사건, 이걸 바탕으로 사람이 쓴 겁니다. 그 겪었던 사람 또는 그 이야기를 전해주면, 전해주는 이야기를 후에 들은 사람들이 그걸 다 모아서 책으로 썼어요. 쓴 것도 있어요. 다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 마태복음 마태가 썼지만 마태가 마리아의 그 사건을 자기 직접 본 게 아니잖아요. 신문 기자가 아닙니다. 그 이야기를 나중에 듣고 다 종합해서 쓴 겁니다. 물론 자기 직접 겪은 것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레위를 부를 때 그 사건은 마태 자기를 부른 거니까 정확히 쓸 수 있죠. 나머지 다 들었어요. 들었지만 이 사람들의 사사로운 감정을 갖고 쓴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쓰여진 책이 바로 이 성경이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역사, 이 이제 성경을 쓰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사람이 믿을 수 있으면 그 글도 다 믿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누가 썼느냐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성경 전체를 누가 썼는지 <coughs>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성경은 저자가 밝혀진 것도 있지만 밝혀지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자, 오늘 사도행전 누가 썼죠? 예? 작자미사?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간다니까. 자, 제가 물어보는 질문 속에 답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 썼을까요? 누가? 아, 야, 민지사 역시 빠르십니다. 누가 썼어요? 누가 썼어요? 자, 보세요. 오늘 사도행전 보면 내가 먼저 쓴 글에 따르면 이렇게 썼잖아요. 먼저 쓴 글이 누가복음이에요. 누가복음을 누가가 썼고 그 이어서 사도행전을 누가가 썼습니다. 누가의 직업은 뭐냐? 누가의 직업은 다 아시죠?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직업이 분명히 나옵니다. 의사 누가.
또 의사를 또 잘못 알면 안중근 의사가 병 고치는 의사예요? <laughs> 아니에요. 자, 누가는 의사입니다. 의사는 정말 실증주의자들이죠. 정말 있는 사실을 봐야만, 증명이 돼야만 쓰는 사람들이 누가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나오는 모든 기록은 누가가 다 전해들은 이야기입니다. 주로. 근데 여기서 이제 자기 직접 경험하면서 쓰는 책이 나옵니다. 그게 어디 나오냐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우리가로 시작돼요. 한번 봅시다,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 일 절, 십육 장 십일 절 읽어보십니다. 시작. 아직 못 찾으셨어요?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우리가 나오죠. 일인칭 복수. 그러니까 이게 바로 누가가 포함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부터. 이때 이후는 다 누가가 직접 보고 쓴 것이다. 이렇게 이런 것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제 다 들은 이야기들을 쓴 겁니다. 특히 복음서 같은 건 완전히 다 들은 거예요. 듣고 기록된 것들을 다 모아서 쓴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역사책들이 있었잖아요. 김부식의 삼국사기 또는 일연의 삼국유사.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쓸 때 그 삼국 역사 전체 속에 자기가 고구려 백제 신라를 쫓아다니면서 보면서 썼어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편편 기록된 것들, 뭐 승정원, 우리 좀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승정원 일지라든가 뭐 어느 고을에서 어떤 콜레라가 있을 때의 기록들 이런 것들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요. 그 모아가지고 그 중에서 중요하다, 후세가 꼭 알아야 되겠다고 하는 것을 취사 선택을 해서 쓰게 됩니다. 그때 그 최초의 그 들은 이야기들, 기록들, 구전된 이야기들을 모으는 것을 일 차 사료라고 그래요. 일 차 역사적인 재료가 되는 것이다. 일 차 사료, 이 차 사료 이렇게 됩니다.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역사를 쓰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역사가들이 하는 일이죠. 그래서 역사는 항상 새롭게 쓰여진다고 그래요. 그 시대별로 그 다음 세대 사람들이 그 전의 역사를 또 보고 느낀 걸 또 새로 또 써도 돼요. 팩트는 그대로 있지만 해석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래서 뭐 그런 말 하잖아요. 역사는 후세 사가들에게 맡기자. 지금 평가하지 말자. 근데 그것도 사실은 옳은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도 평가해야 됩니다. 지금은 지금의 눈으로 평가해야지 후세에게 맡기자는 놈들은 다 나쁜 짓 한 놈들이라는 거예요.
나쁜 짓 한 놈들이 후세에 맡기자는 소리 하는 거지. 있는 그대로 다 써야지. 자기가 지금 본대로. 현대사를 계속 써야 돼요. 우리나라 현대사 공부하는 학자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은. 왜? 현대사는 다 자기 가족, 자기 친척, 누군가 다 관계된 일이기 때문에 제가 대학에서 역사 공부할 때만 해도 현대사 전공자들이 많지 않았어요. 근대사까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나오죠. 지금은 뭐 광주 민주화운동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다 이제 역사에 다 쓰는 거예요, 지금은. 어쨌든 그래서 역사는 계속해서 바뀝니다. 성경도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성경은 원사료가 이제 완전히 됐는데 이 해석은 또 계속 새로운 거예요. 십구 세기에 성경 읽었던 설교자들, 또 이십일 세기 제가 지금 읽고 하는 설교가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같다면 그건 죽은 거예요, 그건. 살아있다면 계속 바뀔 수밖에 없어요. 저는 설교를 삼 년마다 같은 본문을 씁니다. 교회력에 따라서 삼 년 동안 매주일 설교할 본문이 정해져 있어요. 좀 그걸 가지고 지금 거의 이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에 한 번씩 똑같은 본문이 또 돌아와요. 그러면 삼 년 전에 썼던 설교문 그대로 읽으면 제일 편하겠죠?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삼 년 전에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아니, 그 하나님, 삼 년 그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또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삼 년 전 설교 아예 안 봐요. 항상 그날 그 주간에 주님께 주시는 말씀을 보는 거죠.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에휴, 앞으로도 뭐 그렇게 되겠지. 전혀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한테 역사하신 것과는 또 다른 방식의 역사가 내일 또 일어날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걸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지금도 여전히 일하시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새롭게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이제 앞으로 계속 해나갈 텐데, 제가 사도행전 그전에도 한번 이거를 설교한 적이 있어요. 연속으로 쭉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설교문 안 봐요. 안 보고 또 이 시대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또 이 설교도요, 청중이 누구냐에 따라서 또, 또 다 달라져요. 청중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맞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행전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냥 행, 행하는 일들을 전해서 기록해서 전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는 뭘, 제목을 뭘 붙여놨죠? 영어 제목은 Acts입니다. A C T S. Act, 행동. 행동에 S를 붙여서 복수가 되니까 수많은 행동들, 수많은 사건들, 수많은 행적들, 하나님 함께 하셨던 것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새로운 액트, 새로운 행동, 새로운 사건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거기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이제 성경과 함께 여러분의 또 내일부터의 또 새로운 일들을 우리가 가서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하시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하는 동안에 여러분 또 어떤 사건들이 벌어질지 기대해 보시고요. 끝나면 그때는 또 책거리를 예선당 그 떡 맛있더라고. 이번 추수감사절에도 그 떡 우리 하기로 했어요. 하여튼 그렇게 또 하면서 좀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분의 역사를 우리 또 기대하면서 사도행전을 함께 읽어 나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과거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셨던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일하셨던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이어지는 사도행전이 쓰여질 줄 믿습니다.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들의 삶, 이들의 이야기 하늘에 기록되고 있음을 기억하며 소망을 가지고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이 시간에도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우리의 머리를 복잡하게 하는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 함께 하시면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가장 복된 길로 이어질 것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지금 주님께 다 그것조차도 맡기면서 함께 나갈 것을 기대하면서 기쁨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